안녕하십니까. 이용주 전도사입니다. 네, 우리 고등부 선생님들 명절은 잘 보내셨습니까? 네, 어, 참 우리 이번 주에 우리 교회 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당의 지침으로 그럼에도 우리가 현장 예배를 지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공과를 잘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의 제목은 어둠을 찢으신 빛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주제는 타락과 복음, 타락과 복음을 다룰 건데요. 네, 어, 위러브 찬양 중에 네, 어둠을 찢으신 빛이라는 찬양이 우리 청소년 청년들이 많이 듣고 은혜를 받는다고 해서 이러한 제목으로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어, 이번 주 내용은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죠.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죄를 지었는데 그 죄의 본질은 뭐냐면 바로 불순종과 교만입니다. 지지난주에 제가 다루었지만 하나님은 말씀의 원리를 우리에게 주신다. 그것이 신앙의, 기-, 신앙의 기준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담과 하와는 어, 그거, 그렇게 하지 않았죠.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오히려 모독하고 남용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그것은 불순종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이제 자유롭게 자신의 의지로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과 교제하자고 하나님 주신 선물인데 그것을 남용해서 아담과 하와는 이제 죄를 지었고요. 그게 바로 불순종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나무를 두신 것은 아담과 하와가 거의 하나님 비슷한 존재로 지어졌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이 땅에서 다스, 이 땅을 다스리면서 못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딱 하나 못하는 것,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게 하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셨다고 했죠. 모든 것을 할 수 있지만 할 수 없는 것이 있다. 아, 그래, 이 땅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땅이고 나는 하나님의 청지기지 하는 인식을 아담과 하와가 갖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뱀의 꾀에 속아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했던 것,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했던 것, 하나님의 주권을 모독하는 행위였죠. 그래서 교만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그래서 죄의 본질을 불순종, 교만, 이 두 가지가, 두 가지를 딱 잡으면은 이제 아담과 하와의 죄악을 잘 설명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죄의 결과는 어떻게 되죠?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아담과 하와가 죽게 되죠. 육체적으로도 한정된 수명을 갖고 죽게 되고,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연결되어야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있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관계가 끊어집니다. 어떻게 그걸 볼 수 있죠? 무화과 나뭇잎으로 자기 몸을 이렇게 가리잖아요. 네, 하나님과 교제했고 하나님과 연합했던 그것이 끊어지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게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죄책감이 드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복이 고통이 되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나님이 축복을 주셨는데 이제 그것이 이제 하와에게는 해산의 고통이 되었습니다. 또 아담에게 이 땅을 다스리라고 했는데 이제 이 땅을 다스리는 것이 아담에게 고통이 되었습니다. 노동이 수고가 되었습니다. 네, 땀을 흘리게 되었습니다. 참, 음, 어, 그래서 좀 이런 복이 고통이 되었다는 점을 우리가 또 기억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어, 이 나타납니다. 이게 바로 복음이죠. 복음. 근데 이것이 나타나는 맥락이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제 설교 제목을 어둠을 찢으신 빛이라는 제목으로 했는데 잘 표현한다고 생각해요. 뭐냐면 이거는 지금 복음이다 하고 준 게 아니고 뱀에 대한 저주의 말씀 속에 복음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하와, 하와에게 어, 벌을 내리고 아담에게 벌을 내리고 또 뱀에게 벌을, 벌을 내리는 그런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뚫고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죠? 내가 너로 여자가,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뱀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뱀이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뱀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는데 어, 뱀의 후손은 여자의 후손의 그 발꿈치를 상하게 하지만 여자의 후손은 뱀의 그 머리를 상하게 한다. 짓밟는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주십니다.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요, 성경에 보면 단수로 쓰였습니다. 우리나라 말은 단수 복수에 별로 안 예민한데요. 사과 가져와라 이러면 사과 하나 가져온 사람 없죠. 네, 근데 이제 다른 다른 나라 언어들은 다 단수 복수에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자의 후손을 복수가 아니고 성경은 단수로 사용합니다. 하나, 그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짓밟는다. 뱀의 죄의 원흉, 죄의 시작점, 아담과 하와를 타락시킨 그 원흉, 그 근본 출발점을 하나님께서 짓밟아버리고 사탄을 짓밟아버리고 모든 것을 온전히 회복시키겠다는 그 약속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참된 여자의 후손, 그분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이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이고 그래서 원복음이라고 불린다. 이렇게 우리가 잘 기억을 해두어야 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이 약속을 믿었습니다. 아담이 특별히 이 약속을 믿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죠? 요거는 사람들이 잘 모르세요. 예, 아담이 이 약속을 믿었는데 무엇이냐면 자신의 아내 이름을 하와라고 짓게 됩니다. 우리가 아담과 하와 이야기하지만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되기 전까지는 하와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담은 그때까지 자기 아내를 여자라고 부릅니다. 네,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이제 하나님께서 어, 어, 이십 절이죠. 이십 절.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어, 아담이 자기 아내를 하와라고 이름 짓습니다. 하와라는 뜻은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정령 죽으리라 지금 심판이 앞에 있고 막 벌을 받는 그 중이지만 아담은 아내 하와야, 너를 통해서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뱀의 머리를 짓밟고 모든 것이 원래대로 회복될 거야. 너는 이제 생명이야. 아담이 자기 아내를 생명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아담은 믿었고 하나님은 그러자 어떻게 하셨죠? 가죽옷으로, 가죽옷으로 아담과 하와를 덮어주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잖아요. 이제 수치심과 죄책감과 부끄러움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부끄럽고 수치스러워서, 죄가 있어서. 근데 아담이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약속을 잘 믿으니까, 믿고 고백하니까 하나님이 그 허물을 덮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전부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복음이 이미 다 나타나 있어요. 선명하지 않지만 흑백 티비처럼 흐릿하지만 그러나 모든 내용을 담고 있는 그 복음이 이미 삼 장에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 내용, 네, 설명이 길었지만 요 내용을 잘 이해하시면 공과도 어렵지 않습니다. 숲을 만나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담의 타락 전과 후에 대해서 정리해 봅시다. 아담은 에덴 동산에 있었지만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었죠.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와 사귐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영원한 삶을 살 수 있었지만 하나님 계명을 준수하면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산의 고통, 어, 없고 노동이, 노동이 기쁜, 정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다스리는 그 사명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이 고통이 되었다. 복이 고통이 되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나무를 보다입니다. 복음을 만난 전과 후 어떤 것을 잃었고 얻었나요? 요것은 우리 친구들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헷갈리시면 안 되고 앞에 아담과 하와는 정리했으니까. 네, 그러면 복음을 만나기 전과 후에 우리의 변화. 네, 어떤 친구들은 뭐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옛날에는 이랬는데 제가 참 많이 삶이 바뀌었어요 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모태신앙이거나 하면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가 많지 않을까 싶어요. 네, 획기적인 변화. 네, 아, 참 경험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많이. 근데 또 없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 그럴 때는 우리가 참 느끼는 친구도 있고 느끼지 못한 친구도 있는데, 우리가 참 실질적으로 느끼지 못한다고 해도 우리 안에 근본적인 영적인 변화가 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걸 깨닫기 바란다. 죄를 사랑하고 죄의 본질을 갖고 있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믿고 구원받게 된 그것이야말로 사실 진정한 변화다라고 이렇게 해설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열매를 맺다입니다. 여기서 사실 제가 보니까 이 교재는 열매를 맺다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내용적으로 막 이렇게 뭐랄까 학생들이 막 머리를 싸매야 되는 그런 질문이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풍성한 나눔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에게 다양한 질문을 하면서 궁금증을 유발하고 직접 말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우리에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과 같은 말씀이 주어지지 않았다면 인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인류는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멸망하게 되었죠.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죄로 인해 죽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님이라고 하는 복음의, 복음을 약속을 하셨죠. 이게 없었다면은 우리는 불순종과 교만이라고 하는 그 죄의 본질에 갇혀서 죄의 결과로, 자기 죄의 결과로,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자기 죄의 결과로 멸망하게 되었을 것이다. 한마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없이는 인류에게 소망이 없고 멸망밖에 없다 하는 점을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도 한번 물어봐 주세요. 너 예수님이 없었다면 어떤 삶을 살았을 것 같니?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냥 돈을 쫓아서, 성공을 쫓아서, 안정을 쫓아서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과연 우리 인생에 만족이 있었을까? 불순종과 교만에 갇혀있지 않았을까? 어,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참된 소망이 있고 멸망하지 않는 그 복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나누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만약 아담과 하와 입장에서 그 약속의 말씀을 들었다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예수님을 주시겠다는 약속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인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아주 자연스럽게 나온 게 아니고 요 죄에 대한 심판, 심판을 하는 중에 정말 뚫고 들어오는 그 복음의 약속입니다. 어둠을 뚫고 들어오는. 받을 자격이 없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들을 다 모독했으니까. 그런데 이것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이전에 자신의 그 부끄러움과 허물까지 다 덮어주셨습니다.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형언할 수 없는 감사의 마음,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있었지 않을까요? 가죽옷을 볼 때마다 한평생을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때는 이걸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신앙생활은 율법생활이 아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미 멸망하는, 멸망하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은혜 입혀주시고 우리 허물 덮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감사의 삶이다. 감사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고 어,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인생은 감사의 삶이다 하는 점을 여기서 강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스텝 삼, 다음 문장의 빈칸에 자신의 이름, 반 친구들 이름을 넣어 고백합시다. 반 친구들 이름을 넣으면 좋겠지만은 조금 민망하지 않을까 싶은데 먼저는 자신의 이름을 한번 넣어보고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용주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는 점을 자신의 입으로 고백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밑에 한 문장으로 하나바이블 핵심으로 요약하죠. 하나님은 택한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네, 구원자에 대한 약속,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길을 걷다에서는요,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문장을 적어보고 아침 저녁으로 매일 두 번 자신의 자리에서 감사의 고백을 해봅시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아침, 아침에 일어나고 잠자기 전에 기도하는 청소년, 청년, 요즘 시대에 어, 참 그렇게 훈련을 부모님이 잘 해주시면 좋겠지만은 쉽지 않죠. 정말 그런 청년, 청소년 잘 없습니다. 네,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어요. 이번 한 주간 아침에 일어날 때, 잠잘 때, 어, 아니면은 좀 기대치를 줄여볼까요? 잠잘 때만이라도 어, 자신이 기도문을 적어보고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어, 이렇게 그 고백을 이제 꼭 자기 전에 한번 하는, 네, 그런 한 주를 보내자 하고, 선생님이 가능하시면, 가능하시면 한번쯤 물어봐 주시고, 잘 기도하고 있니? 수요일쯤에라도 우리 한번 끝까지 해보자, 이렇게 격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늘 구원에 대한 감사를 가지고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감사가 없어지고 구원에 대한 감격이 없어지면 모든 것은 율법생활, 종교생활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타락과 복음, 사실은 우리 신앙생활의 전부라고 할 만큼 중요한 주제인데 이 내용을 공과에서 잘 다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을 통해 이미 충분히 설명할 테니까 나눔 중심으로 너무 막 많이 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눔 중심으로 그렇게 잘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